알고 튜터 연습 문제 풀이, 이제 오늘은 조립 라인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풀어보죠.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보죠. 어, 동일한 자동차를 생산하는 두 개의 조립 라인 A와 B가 있다. 여러분, 자동차 조립이 어떻게 되는지 잘 아, 아세요? 자동차가요, 이렇게 조립 라인이란 게 컨베이어 벨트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뼈대만 있는 차들 있죠. 이렇게 막 바퀴도 없고 문짝도 없고 이렇게 막 철로 돼서 이렇게 뼈대만 있는 차가 이제 이 위에 쭉 올라가면 작업장들이 이제 이 위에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첫 번째 작업장에서는 뭐 여기다가 이렇게 시트, 자동차 좌석을 여기다 장착을 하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작업장에서는 이제 거기다가 핸들을 이렇게 좀 달고, 뭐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작업장에서는 문짝을 달고, 맨 마지막 작업장에서 뭐 바퀴 달고 해갖고 자동차 모양이 완성이 되면 이제 조립이 완료된 차량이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하나의 컨베이어 벨트로 이어진 것을 이제 조립 라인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요. 이제 문제는 이제 동일한 자동차를 생산하는 조립 라인이 두 개 있어요. A, 이제 B라고 부르겠습니다. 각각 이제 N개의 작업장이 있는데, 즉 A 조립 라인에 작업장이 N개가 있고요. 점점점 일 번 작업장부터 N번 작업장까지 있죠. 이제 그 각각을 에이 원부터 에이엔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쭉쭉쭉 해서 에이엔까지. 그 다음에 작업장이 B 작업장, B 조립 라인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도 비 원부터 비 투, 비 쓰리 쭉 해갖고 비엔까지 작업장이 있죠. 그런데 요 에이아이 작업장과 비아이 작업장은 동일한 작업을 수행하는데 작업 시간은 다를 수 있는 거예요. 이 첫 번째 작업장은 둘 다 이제 이 뼈대에다가 좌석을 앉히는 거고, 두 번째 작업장은 A 작업장이 A 조립 라인이든 B 조립 라인이든 똑같이 핸들을 달고, 그러니까 하는 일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작업자는 다를 수 있죠. 어, A 조립 라인은 숙련된 작업자들이 해서 어, 핸들 다는데 이 분이면 되는데, B 조립 라인은 뭐 신입이 들어와서 사 분이 걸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일은 똑같은데 시간이 좀 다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순서대로 가는 거죠. 에이 원이 끝나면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엔까지. B조립장도 똑같아요. 비 원, 비 투, 비 쓰리. 그런데 이제, 이제 추가적으로 뭐가 가능하냐면 에이아이 작업장에서 비아이 플러스 일 작업장으로, 혹은 비아이 작업장에서 에이아이 플러스 일 작업장으로 반조립 제품의 이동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작업을 A 조립 라인에서 했는데 세 번째 작업은 B 조립 라인에서 할 수도 있는 거죠. 반대로 B 조립 라인에서 두 번째 작업을 했는데 세 번째 작업을 A 조립 라인에서 할 수도 있는 거죠. 단, 이거 컨베이어 벨트를 그냥 쭉 따라가는 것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는 거예요. 번쩍 들어서 옮겨야 되니까. 뭐 여기는 삼 분이 더 걸리고, 뭐 이렇게 갈 때는 뭐 이 분이 더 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동 시간이 추가될 수 있는 거죠. 그럼 그럴 때 자동차 한 대의 가장 빠른 조립 시간을 구하는 게 이제 이 문제입니다. 뭐 그냥 A 라인을 쭉 따라서 조립할 수도 있고 B 라인을 쭉 따라서 조립할 수도 있어요. 아무런 이동 없이. 하지만 중간에 이렇게 좀 바꾸면 더 빨리 조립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렇게 가능한 것 중에서 가장 빠른 조립 시간을 찾는 게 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한번 우리가 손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제 입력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줄에 작업장의 수 n이 주어진다. 어, 작업장이 두 개네요. 여기서 보면 즉 A 라인이 있고 B 라인이 있는데 작업장이 이렇게 각각 두 개씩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I 플러스 일 번째 줄에는 에이아이 작업장의 작업시간, 비아이 작업장의 작업시간, 어, 뭐 뒤에 많은데 하나하나 보죠. 어, 그러니까 두 번째 줄에는 첫 번째 작업장의 작업시간, 각각 A하고 B에 대해서 첫 번째 작업장의 작업시간이 들어있죠. 여기 보면 A는 일, B는 삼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 에이 원 작업장은 일 분, 비 원 작업장은 삼 분이 걸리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에이아이 작업장에서 비아이 플러스 일 작업장까지 이동시간, 즉 지금은 두 번째 줄이니까 i가 일이라서 에이원에서 비투로 이동시간이죠. 그럼 그게 일이라는 거예요. 여기 에이투, 비투니까 요게 일 분. 그 다음에는 비아이 작업장에서 에이아이 플러스 일 작업장까지, 즉 비투에서 에이원으로, 아이고 비투에서 에이원이 아니죠. 비원에서 에이투, 비원에서 에이투로 이 분 요렇게 걸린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마지막 n 플러스 일 번째 줄에는 에이엔 작업장과 비엔 작업장의 작업시간이 주어진다. 자, 마지막 요 n 플러스 일 번째 n이 이니까 이제 세 번째 줄에는 에이투는 십이고 비투는 이라는 거예요. 자, 이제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작업장이 각각 두 개씩 있는 A 조립 라인, B 조립 라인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빠른 조립 시간을 찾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우리 조금 전에 봤던 거를 다시 한번 잘 그려봅시다. 이게 일 분, 삼 분, 십 분, 이 분, 그 다음에 이렇게 <clears throat> 일 분, 이렇게 이 분, 이렇게 걸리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에이원, 에이투, 비원, 비투 작업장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풀이는 모든 가능한 방법을 다 나열해서 제일 빠른 조립 시간을 구하는 거예요. 자, 나열을 하면 첫 번째 작업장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에이원, 비원. 그다음에 두 번째 작업장에서 우리가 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총 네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네 가지 가능성을 다 따져보자고요. 그게 각각 에이원, 에이투, 에이원, 비투, 비원, 에이투, 비원, 비투 요렇게 네 가지겠죠. 아, 여기 공짜로 가는 거는 선을 안 그렸네요. 그립시다. 처음에 들어올 때도 뭐 특별한 시간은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에이 원, 에이 투는 일 분 걸리고 십 분 걸리니까 총 십일 분 걸리겠죠. 그 다음에 에이 원, 비 투 일 분, 건너가는데 일 분, 또 여기서 작업하는데 이 분, 총 사 분이 걸리겠죠. 그 다음에 비 원, 에이 투 그러면 삼 분, 이 분, 십 분, 그러면 십오 분이 걸리겠죠. 비 원, 비 투 삼 분, 이 분, 총 오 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짧은 게 이거죠. 그래서 사 분이면 되는 거예요. 요 예제를 맞출 수가 있죠. 사 분. 그런데 이게 지금 예제는 작업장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각 라인별로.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에서 총 네 가지 경우밖에 없으니까 금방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 보시면 n이 십의 삼 승, 천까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이게 총 작업장이 n개 있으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해서 n을, 아니, 이를 n번 곱해야 되는데, 그러면 시간 복잡도가 이의 n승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n이 천이 되면 이의 천승인데, 그러면 이게 얼마나 큰 수냐면 우리 이의 십 승이 십의 삼 승쯤 되죠. 이게 일공이사니까. 그러면 이게 이의 십 승의 백 승인데 십의 삼 승의 백 승이면 십의 삼백 승. 우리 일 초 안에 그 이 문제를 풀려면은 십의 칠 승에서 십의 팔 승 정도의 경우의 수를 따져야 할 수 있는데 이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풀면 이 문제를 이제 예제만 푸는 거고 실제 모든 테스트 데이터를 다 패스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이걸 좀 더 이제 우리 잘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잘 풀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문제를 Big O n시간에 풀 거예요. 이의 n승에서 n으로 줄면 엄청나게 줄어드는 거죠. 지금 n이 십의 삼 승인데 여기 Big O n이면은 Big O 십의 삼 승이면은 아, 뭐 이건 Big O 쓰면 이상하죠. 십의 삼 승인데 아까 십의 칠 승에서 십의 팔 승 정도면 된다 그랬으니까 뭐 이거는 여러분이 제대로 구현만 하면 안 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죠. 엄청 빠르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예제가 조금 복잡해졌습니다. 이 알고리즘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이제 작업장이 세 개가 있는 거예요. A 라인에 작업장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 B 라인에도 작업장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삼, 다음에 일, 이니까 건너가는데 일, 이, 그 다음에 십이, 십이, 그리고 건너가는데 이, 일, 그리고 마지막에 이, 이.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한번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해볼게요. 물론 이렇게 이동할 때는 특별히, 어, 옮겨가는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냥 모든 경로를 다 나열해서 풀었잖아요. 그렇게 안 풀고 부분 문제를 먼저 풀고서, 어, 이 전체 문제를 풀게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고 비 원, 비 투, 비 쓰리인데요. 우리가 이 에이 쓰리로 오는, 어, 세 번째 작업장에서 조립이 끝나는 최소 시간을 구할 때, 어, 두 가지 경우만 고려하면 되는데 에이 투 작업장에 와서 요렇게 오는 경우하고 비 투 작업장에 와서 요렇게 오는 경우 두 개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그때 에이 투 작업장에서 제일 빨리 시-, 끝나는 시간만 생각하면 돼요. 괜히 여기서 늦게 오는 시간을 생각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에이 투까지 가장 빨리 끝나는 시간에다가 요걸 더한 거. 그 다음에 비 투에 가장 빨리 끝나는 시간에다 요걸 더한 거. 그 중에 작은 걸 선택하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에이 쓰리를 구하려면 에이 투랑 비 투가 이미 구해져야 되니까 이제 인덱스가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구해야 돼요. 한번 같이 해보죠. 자, 먼저 에이 원을 해보겠습니다. 이 에이 원, 비 원은 되게 쉬운 게 그냥 앞에 특별히 따로 걸리는 시간이 없으니까 첫 번째 작업장의 종료 시간은 그냥 이 작업장에서 일하는 시간 일하고 동일하고요. B도 이 작업장에서 일하는 시간 삼하고 동일해요.
자, 그 다음에 에이 투를 봅시다. 그러면 여기까지 올 두 번째 작업장에서 끝날 때 가장 빠르게 끝나는 시간은 에이 원을 제일 빠르게 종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 투 시간을 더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더하기 십 하고, 혹은 이제 비 원에서 여기 삼 분에 끝나고 건너오는데 이 분 걸리고 또 여기서 작업하는데 십 분 걸리는 거. 그럼 이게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하나는 십일 분이고 하나는 십오 분이죠. 이 둘 중에 작은 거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십오는 작으니까 여기는 값이 십일이 되겠죠. 자, 그럼 에이 투가 구해졌습니다. 그럼 비 투 갈게요. 비 투는 에이 원에서 올 때는 제일 빨리 끝나는 시간 일, 건너오는 시간 일, 그 다음에 비 투 종료, 어, 일하는 시간 이. 그래서 요렇게 해서 사가 되네요. 사가 되고, 같은 조립 라인 B에서 오면 비 원 종료 시간 최소 가장 빨리 종료하는 시간 삼에다가 어, 요거 일하는 시간 이 더해갖고 오가 되겠죠. 그럼 둘 중에 작은 거가 좋은 거죠. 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에이 투의 최소 종료 시간과 비 투의 최소 종료 시간을 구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에이 쓰리로 갈게요. 에이 쓰리는 에이 투의 최소 종료 시간 십일에다가 이를 더한 거 십삼하고, 비 투의 가장 빨리 끝나는 시간 사에다가 아까 이거 넘어오는데 여기 안 보이네요. 여기, 여기 일이에요. 일. 보이진 않는데 일이라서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아니죠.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이 해서 칠 분이 걸리겠죠. 그러면 작은 칠이 답이 되고, 비 쓰리의 경우에는, 어, 이쪽에서 건너오면 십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십오 분. 그리고 비 투에서 오면 사 더하기 이, 육 분. 그럼 육 분이 당연히 작으니까 이제 비 쓰리를 아, 종료하는 최소 시간은 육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육하고 칠하고 제일 작은 거 육이 정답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구하면 이제 굉장히 빠르게 구할 수 있는데 이걸 한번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이 작업을 이제 우리가 각 station마다 finish라는 value를 이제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 작업장의 최소 종료 시간인데요. 어, 작업 A 조립 라인은 우리가 영으로 표시할 거고 B 조립 라인은 일로 표시할게요. 그 다음에 이 두의 두 번째 i는 어, i번째 작업장을 뜻하는 거예요. 즉 여기서 뭐 세 번째 작업장이면 이 값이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A번째 A 라인에 i번째 작업장을 끝내는 최소 시간은 뭐냐? 같은 쪽에서 왔을 때, 같은 쪽에서 왔을 때는 요거죠. 아, 라인 번호가 동일하고 그 작업장 번호만 하나 작은 거. 이 종료 시간에다가 요 i번째 작업장에서 일하는 시간, 제가 그걸 work라고 표시했습니다. 좀 A니까 영이고 i번째 작업장이라서 i인데 요거 두 개를 더한 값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더한 값 하고 또 다른 하나는 이 B 작업 조립 라인에서 온 거죠. 어, B 조립 라인이니까 여기가 일이고요. 그래서 바로 이전 번호 작업장 아이 마이너스 일 B 라인의 최소 종료 시간에다가 건너오는 시간을 더해야 됐었잖아요. 그래서 건너오는 시간을 제가 스위치라고 여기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B 작업장에서 건너오는 시간이라고 해서 일이고 이제 작업장 번호가 하나 작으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그냥 정의해서 인덱스 붙여서 만들면 되죠. 그래서 건너오는 시간에다가 추가로 그 i번째 작업장에 일하는 시간 요거까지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계산한 거예요. 요 앞에 쪽은 두 개 더했고 뒤에 쪽은 세 개 더했잖아요. 그걸 그대로 표시한 거고, 사실은 이 work 부분이 공통이니까 제가 요 부분을 mean에서 밖에 뺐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값을 비교해서 둘 중에 작은 값을 선택해서 work를 더하면 우리가 i번째 작업장의 그 최소 어, 종료 시간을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예제를 가지고 계산한 것을 식으로 쓴 게 이 내용입니다.
그러면 요건 지금 제가 A 조립 라인에 대해서만 어떻게 보면 최소 종료 시간을 구했잖아요. B 조립 라인에 대해서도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B니까 여기가 일이 되고, 이거 굉장히 유사하게 대칭적인 식이 나오겠죠. 뭐 영이 일로 바뀌고 뭐 하는 건데, 그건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거 여러분 생각하면서 이 수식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시간 복잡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풀 때, 어, 피니시라는 배열을 결국은 계산을 하는 건데, 피니시라는 배열이 이제 이 차원 배열이 되겠죠. 이 차원 배열이고, 이쪽은 이제 인덱스가 영, 일밖에 없고, 이쪽은 일에서부터 이 해가지고 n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조립 라인이고 이거는 작업장 번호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값들의 개수가 총 이엔개죠. 그런데 그 하나를 계산할 때는 이거 보시면 상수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왜 상수 시간이냐면 뭐 이 값은 그냥 가져오면 되고, 더하기 한 번, 그러니까 더하기 한 번, 비교 연산 한 번, 뭐 비교 한 번 해서 작은 거 선택하고 그 다음에 또 더하기 한 번. 몇 개 안 되잖아요. 그리고 n에 상관없이 항상 일정하게 이 정도만 하고요. 그래서 이걸 이제 계산을 하면 B고 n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B고 n에 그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구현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예, 재밌게 잘 들으셨습니까? 아, 재밌게 막 들었으면 이제 막 구현하고 싶을 거예요. 얼른 구현해보고 어, 혹시 또 구현하다가 명확치 않으면 다시 설명을 들어보고 어, 여러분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수고하셨습니다.